사무엘상 칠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이 절 우리 함께 믿음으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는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사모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시간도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고 예수님 때문에 승리하는 시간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어, 오늘은 통통 사무엘 두 번째 말씀 이렇게 합니다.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이제 왕정시대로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무엘상 또 사무엘하 이렇게 말씀을 할 때 우리들이 그 다윗과 솔로몬을 중심으로 하기 때문에 약간 이 반복적인 부분도 굉장히 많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 반복 속에서 저와 여러분들을 향하신 하나님의 마음과 뜻 또 음성을 듣는 행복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신정국가를 이제 세우셨습니다. 신정국가를 세우시기 위하여 하나님께서 먼저 허용하신 사람이 있었다라고 말합니다. 누구를 먼저 허용하셨습니까? 사울왕을 먼저 허용하셨습니다. 이 사울왕이 어떠한 왕이냐 그러면은요, 사무엘상 십이 장 십삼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구하고 너희가 너희가 구한 왕, 너희가 택한 왕이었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사울을 통하여 이 신정국가를 먼저 시작하신 것이 아니라 그들이 구하고 그들이 택한 왕을 먼저 허용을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누구를 준비하셨습니까? 사울 왕이 아니라 이제 다윗 왕을 준비를 하셨습니다. 이 다윗 왕의 준비는요, 사무엘상에서 준비되어진 것이 아니라 이미 창세기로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고 우리들이 살펴보았던 룻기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미 준비하셨다. 그리고 사무엘상 이제 육 장을 통하여 이제 다윗이 등장하기를 시작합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들이 이 말씀을 볼 때에 제가 어, 지난주에 이렇게 이제 우리들이 사울과 다윗을 비교하며 특별히 이제 사울왕을 중심으로 해서 은혜를 나누는데 우리 권사님께서 그러더라고요. 아, 사울이 폐위된 것은, 사울이 폐위된 것은 그가 순종하지 않았기 때문에 폐위된 것이 아니네요. 이렇게 말씀을 하더라고요. 그 말을 듣고 너무나도 행복했어요. 저는 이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그런데 하나님, 어, 이 우리들이 깨닫는 바는 바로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저는 사울이 순종을 안 했기 때문에 순종을 안 해서 어, 사울이 폐해진 것이 아닙니다. 이렇게 말을 안 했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사울이 폐위된 것은 순종했느냐 순종하지 않았느냐 이것 때문에 폐위된 것이 아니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았다. 그렇게 할 때 너무나도 저가, 저가 너무 행복했어요. 자, 순종했느냐 안 했느냐 보면은 이따가 저희들이 다음에 이제 사무엘 하를 보는데 누가 더 순종하지 않고 누가 더 악행을 행했다고요? 다 사울이 아니라 다윗입니다. 그러나 왜 다윗이 폐위되지 않았냐 그러면은 사울은 사람이 구하고 택하였으나 다윗은 누가? 하나님께서 선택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순종했느냐 안 했느냐, 너 순종, 우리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순종하는 거 당연합니까? 당연하지 않습니까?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교훈적인 말씀이라는, 교훈은 우리를 살리지를 못합니다. 우리를 열매 몇 개는 혹시 할 수는 있더라도 교훈을 가지고는 사느냐 죽느냐 우리의 생명을 결정하는 것은 교훈이 아니라는 것이에요. 오직 하나님의 택하심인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보세요. 오늘 그래서 사람이 택한 사울과 하나님이 택한 다윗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어, 여러분들 교재에 보면 네 번째 구절이죠. 사도행전 십삼 장 이십일 절과 이십이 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 후에 그들이 왕을 구하거늘 하나님의 베냐민 사람 기스의 아들 사울을 사십 년 주셨다가 폐하시고 다윗을 왕으로 세우시고 증언하여 이르시되 내가 이새의 아들 다윗을 만나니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마음에 맞고 무엇을 이룬다고요? 내 뜻을 그를 통하여 이루겠다라고 말하는, 이 다윗이 뭔가를 열심히 하고 뭔가를 잘할 것 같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신 것이 아니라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을 어떻게 하셨기 때문에? 택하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택하심이 얼마나 큰 은혜인 줄 저와 여러분들이 감사하며 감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택하심의 주인공이 바로 다윗도 되어지지만 누구도 되어진다는 것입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순종하느냐 안 하느냐를 하나님이 먼저 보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놀라우신 복음의 은혜, 사랑의 은혜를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택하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를 통하여서도 하나님께서 마음이 아파다, 내 뜻을 이루겠다 하시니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기신 믿음의 구간들이 있을 거예요. 어떤 사람은 이 모양으로 그 구간과 그 시간을 감당하기를 원하고, 어떠한 사람은 저런 모양과 저런 모습으로 감당하기를 원함이 각각 다 있을 거예요. 다윗이 그 하나님의 마음과 뜻을 이루었던 것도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신 믿음의 구간을 잘 감당할 수 있기를 또한 은혜를 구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내 마음에 맞는 사람, 내 뜻을 다 이루라 하신 그 사람이 누구였냐 그러면 신명기 십칠 장 십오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다윗, 그가 누구였다고요? 하나님의 택하신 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자. 하나님의 택하신 자는 어떠한 열매, 어떠한 모습을 보였냐 그러면은요, 사무엘상 칠 장 이 절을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 뜻을 행할 수 있는 사람, 그가 바로 택한 사람이었는데 그 택한 사람의 모습이 어떠한 모습이었는가? 사무엘상 칠 장 이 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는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칠 장 이 절 말씀은 지금 누구 때를 말하고 있냐 그러면은요, 사울의 때를 말하고 있는 것이요. 기, 기럇 여아림에 무엇이 있었어요? 궤가 있었어요. 어떠한 궤일까요? 법궤를 말하는 거죠. 법궤. 법궤를 말하는 거예요. 궤가 그곳에 여러 날 있었다, 오래 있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사모할 뿐이었다라고 말합니다. 사울이 약 몇 년 동안 왕이 있었냐 그러면은요, 사십 년 동안. 그러나 그 여호와의 법궤에 마음을 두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 여호와의 법궤에 마음을 두지 않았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택하신 은혜의 사람 다윗은 어떻게 했냐? 역대상 십삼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궤를 우리에게로 옮겨오자. 사울 때에는 우리가 궤 앞에서 묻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합니다. 다윗이 왕위에 오르자, 다윗이 특별히 통일 왕국의, 통일 왕국의 왕위에 오르자 그가 제일 먼저 했던 일 중에 하나가 무엇이냐 그러면은 오늘 말씀에 뭐 했다? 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겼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말합니다. 사울 사십 년 동안에는 우리가 뭐 하지 않았다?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앞에 묻고 다스리느냐, 묻지 않고 다스리냐, 이것은 신분과 인본을 가르는 기준이 되겠죠. 사람이 구하고 택한 이 사울왕은 법궤에 관심이 없었어요. 여호와께 묻지 않는 인본주의 왕국이었다는 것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은혜로 택한 이 다윗은 누구를 향하여 묻고자 했다는 것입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묻고자 했다는 것입니다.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택함을 받은 저와 여러분들이라면 하나님의 다스림의 손길은 구함을 따라서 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다스리기를 소원하고 우리의 걸음을 다스리기를 소원하는 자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사람을, 그 사람이 다윗이었고 그가 택하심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에요. 이 순서는 바뀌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가 여호와께 물었기 때문에 택함을 받은 것이 아니라 무엇이 먼저예요?
택함의 은혜가 먼저라는 것입니다. 그 택함의 복음의 은혜가 있으니 그 복음의 열매로 인하여 여호와께 묻는 열매를 맺었다라고 말씀하심을 또한 깨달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저와 여러분들이 이런 것을 먼저 하고요, 또 다른 것을 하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법궤에 대해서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 말씀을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수아 십팔 장 일 절 시작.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이 실로에 모여서 거기에 회막을 세웠으며 그 땅은 그들 앞에서 돌아와 정복되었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십팔 장에서는 어떻게 말하고 있냐 그러면 회막이다라고 말해요. 회막은 뭘까요? 회막. 예? 성, 성막을 말하는 거예요. 이전까지는 성전이 없어요. 성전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어떤, 어떤 거겠어요? 성막을 말하는 거예요. 회막, 회막, 모임, 성막, 거룩하다. 성막이나 회막이나 어떤 거예요? 같은 말이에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요, 하나님께서요, 어디서, 어디서 이 성막과 회막을 먼저, 제일 먼저 지었어요? 예? 아니, 어디서 만들었어요? 출애굽기에서. 광야 어디에서? 광야 어디에서? 시내산 앞에서 만들었잖아요. 시내산. 그러죠? 생각이 나십니까? 감사해요. 까먹어줘서. <laughs> 다시 이제 반복할 거예요. 시내산에서 만들었잖아요. 시내산에서 만들어서 레위 지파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움직이도록 하였어요. 누구를 통하여서요? 레위 지파를 통하여서요. 그 일이 다 했어요, 이제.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레위 지파를 어떻게 하셨냐 그러면은 가나안 땅에 사십팔 성읍에 흩으셨어요. 왜 흩으셨어요? 사사기. 복음, 하나님의 통치를, 하나님의 마음을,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는 하나님의 도구가 되도록 온 이스라엘 땅에 퍼쳤단 말이에요. 그런데 사사기에 그들이 사명을 감당했어요? 못 감당했어요? 못 감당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아무튼 하나님께서 레위를 통하여 움직이셨는데 이제 가나안이 정복됐어요. 그러자 오늘 말씀해 보니까 이 성막 회막을 어디에다가 세웠다라고 말씀합니까? 실로에 세웠다라고 말합니다. 실로라는 땅은요, 어떤 땅이냐 그러면은요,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땅입니다. 어느 지파라고요? 잘 기억하세요. 이제 에브라임 지파에 속한 땅이 뭐라고요? 실로 땅이에요. 그런데 이 에브라임 지파 중에서도 특별한 사람이 있어요. 그가 누구냐 그러면은요, 여호수아였어요. 여호수아. 누가 있었다고요? 여호수아. 이 실로는 바로 에브라임 지파 여호수아의 정치적인 고향이었어요. 그때 당시 누가 힘이 제일 셌겠어요?
모세는 죽었고 가나안에서. 어? 그러니까 아마 그러지 않았나 저 생각입니다. 아무튼 가나안을 정복했어요. 하나님의 성막이 어느 곳에 세워졌다는 것이에요? 실로에 세워졌어요. 그러나 이 실로는 어느 지파의 땅이었어요? 에브라임 지파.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이 얼마나 감사하고 놀라우신지. 그 하나님의 일하심이, 성경의 일하심이 누구를 위하신 일하심이겠어요? 나를 위한 일하심이다라고 생각하면서 보시길 바랍니다. 실로의 성막이 세워졌습니다. 그런데 엘리 제사장 때의 일이었습니다. 전쟁이 붙었어요. 어느 나라와 전쟁이 붙느냐 그러면은 블레셋과의 전쟁이 붙었어요. 그런데 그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 중에 영 이 전세가 아주 아주 이상한 거예요. 이스라엘 편에 너무나도 힘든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good idea. 어떤 아이디어? 별로 좋은 생각이 아닌가 봐. 어? 어? 별로 저 발음이 좀 거시기해서 그런가요? Good idea가 생각났어요. 그 아이디어가 뭐냐? 블레셋과의 전쟁을 합니다. 영 시원치 않습니다. 방법이 있다. 사무엘상 사 장 삼 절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죠. 시작. 백성이 진영으로 돌아와 이스라엘 장로들이 여호와께서 어찌하여 우리에게 오늘 블레셋 사람들 앞에 패하게 하셨는고 여호와의 언약궤를 실로에서 우리에게로 가져다가 우리 중에 있어 그것으로 우리를 원수를 격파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는 good idea를 생각했어요. 그것이 무엇이에요? 어? 언약궤라는 것은 뭐겠어요? 법궤를 말한 거겠죠? 법궤. 성막, 성막의 중심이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인 언약궤, 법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원래 어디 있었어요? 실로에 있었어요. 실로에. 그런데 그들이 블레셋과의 전쟁에서 영 시원찮자 그 이김의 방법으로 무엇을 선택했어요? 그런데 그들이 말합니다. 뭐라고요? 그곳으로 우리를 구원하게 하자. 이게 good idea인 것 같아요? <laughs> 왜? 왜? 왜 그럴까요?
여호와께 물어야죠.
할렐루야! 감사해요. 내가 춤을 춰야 되는데. 맞아요. 그들은요, 그들조차도 그것으로 그래요. 그것이 뭐예요? 이건 물건이잖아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그곳에 하나님의 임재가 있기 때문에 이것이 법궤와 언약궤가 된 것인데 그들은 놓쳤다는 것입니다. 이 고백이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혹시 가져오더라도 누구를 통하여? 여호와를 통하여 우리들이 구원을 받아야 된다라고 하나님의 임재를 사모함으로 이것을 가져온 것이 아니라 마치 이것이 무엇인가 믿음의 효력이 있는 양 생각하고 야, 그것을 통하여 우리가 이겨보자, 구원을 받아보자 했다는 것인데 이게 누구의 고백이에요? 우리들의 고백이에요. 우리는 무언가를 통해서 무언가를 해서 구원을 얻어. 아니야, 아니야. 오직 구원은 누구를 통해서 오시는데. 이해가 되십니까? 그러자 하나님께서 이 언약궤를 어떻게 해버렸냐 그러면은요, 뺏기게 만들었어요. 어떻게 했다고요? 왜 그러면은 이 언약궤가 법궤가 빼앗겨졌을까요? 이것이 신성치 않았기 때문일까요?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 때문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여호와를 향하여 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지 물건 그들조차도 그것으로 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법궤를 빼앗겨버려요. 하나님이 증거를 하는 거예요. 내가 능력이 없어서 이렇게 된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법궤를 블레셋이 갖고 갔는데 그 갖고 간 곳마다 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버렸냐 그러면은 쑥대 머리, 쑥대밭을 만들어 버렸다는 거예요. 쑥대머리, 쑥대밭을 다 만들어버렸어요. 그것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냐 그러면은 하나님의 능력이 약해서 이 언약궤 법궤가 블레셋으로 간 것이 아니라 너희들의 죄악 때문이다, 너희들의 불신앙 때문이다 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하여 블레셋으로 전리품으로 옮겨간 그 법궤가 머무는 모든 블레셋 도시들을 쑥대밭으로 만들어버렸다는, 하나님은 살아계시다는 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왜 법궤가 빼앗겨지게 됐다고요? 이스라엘의 불신앙 범죄 때문이에요. 이렇게 쑥대밭이 되자 블레셋 사람들이 good idea를 생각해냈어요. 야, 이것이 우연인가 하나님의 심판인가 우리 알아봐야 되겠다. 이것을 보내자. 어디로 보내자? 응? 벧세메스로 보내자. 어떻게 보내자? 몇, 몇 명에? 몇, 몇 마리에? 두 마리의 암소, 암소에 새 수레를 싣고 많은 예물을 싣고 보내면 이 두 암소가 벧세메스로 곧장 가면은 이것이 우연의 심판이, 우연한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징벌하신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두 암소가 똑바로 갔어요. 똑바로 어디로 갔어요?
벧세메스로 갔어요. 자, 실, 자, 법궤, 언약궤가 어디에 있었어요? 실로에 있었어요. 그런데 지금 결국 이, 이 실로가 어디로 옮겨지게 됐어요? 왜 옮겨졌냐 그러면은요, 왜 이렇게 됐어요? 이스라엘의 불신앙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이 벧세메스가 어디냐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십니다. 실로는 어느, 어느 지파 땅이었어요? 그러나 이 벧세메스는요, 유다 땅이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에브라임 지파 땅에 있었던 이 법궤를 옮기셨어요. 어디로요? 유다 지파로. 왜 이렇게 되어졌냐 그러면은 이스라엘의 불신앙 죄 때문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요, 왜 이 일을 하셨는가를 오늘 시편에 말씀하고 있어요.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 가운데 세우신 장막 곧 실로에 떠나시고 또 요셉의 장막을 버리시며 에브라임 지파를 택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유다 지파와 그가 사랑하는 시온산을 택하시며 또 그의 종 다윗을 택하시며 양의 우리에서 취하셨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 성막, 특별히 궤는요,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리스도의 상징인 것이에요. 이 그리스도에는요, 어디에 있으면 안 돼요? 에브라임 지파가 있으면 안 돼요. 그리스도의 상징이 이 법궤는 어디로 와야 돼요? 유다로. 이렇게 옮기신 것은 누가 하신 거예요? 그러나 무엇을 통해서 하신 거예요? 이게 바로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실수하고 실패하고 죄악되더라도 하나님께서 능력의 손으로, 복음의 손으로, 은혜의 손에 잡혀 있으면 우리의 실수와 실패와 죄악조차도 무엇이 되는 것이에요? 선이 되는 것입니다. 이 은혜로 사는 것이에요. 저와 여러분들은. 우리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이유는 내가 무언가 그래도 잘했고 그래도 열심히 했기 때문에 지금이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은혜 때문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스라엘의 불신앙의 실패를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그리스도의 선하심을 이루셨듯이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라는 것이에요. 잘 보세요. 그래도 내가 뭔가 했잖아. 그래도 내가 뭔가 했잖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 때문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조금 시간이 걸리더라도요, 조금 더 이 법궤를 통하여 잠깐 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 있어요. 여러분들, 이 법궤, 특별히 벧세메스로 가는 두 암소를 통하여 우리들이 깨달을 수 있는 것은 무엇이냐? 이 두 암소는요, 송아지가 있었어요. 송아지. 송아지.
젖을 떼지 않는 송아지가 있었어요. 그런데도 이 두 암소는 어디를 향해서 갔어요? 벧세메스를 갔어요. 성경에 보니까 좌우로 흔들리지 않았다. 오직 어디로 갔다는 거예요? 벧세메스로 갔다. 그리고요, 마지막에는 보면은요, 이 벧세메스 가서 이 두 암소는 어떻게 됐냐 그러면은요, 번제물이 됐어요. 무엇이 깨달아지나요? 역시 너무 고차원적이네요. 이런 것을 통하여 인본주의 교훈은요, 조금 세게 말할게요. 그런 것은 아니지만 소처럼 되세요, 소처럼 되세요 그래요. 이게 교훈적인 설교라는 거예요. 이 두 암소 송아지 떼놓고 갔어요. 뭐 걸립니까? 주의 일해야지. 똑바로 가세요. 뭐 이리저리 보고 가세요. 뭐까지 다 당신 가진 거 다 내놓으세요. 그래야 돼요? 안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래야 돼. 그러나 그것은 교훈이에요. 하나님께서는요, 여기서 뭐라 그러냐 그러면 이 벧세메스로 가는 과정 가운데 하나님의 일은요, 뭐라 그러냐. 다음에 다시 또 다 풀어서 설명할 거예요. 여호와의 손이다. 그러고 말하고 있어요. 여호와의 손. 블레셋을 징벌할 때도요, 여호와의 손. 블레셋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무엘상 오 장 십일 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의 손의 엄중함을 봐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믿지 않는 그들도 무엇을 봤다고요? 하나님의 손을 보고 이가 엄중하다. 우리의 심판이 하나님의 손으로부터 임하였다라고 하는데, 하나님의 사람들인 저와 여러분들조차 하나님 여호와의 손이 아니라 뭐, 뭐만 봐? 소만 보고 있다는 거예요. 우메 우메. 한탄해야 돼. 소처럼 되는 교훈적인 것을 버리라는 것 절대로 아닙니다. 하지만 먼저 보아야 될 놀라운 하나님의 손, 여호와의 손이 버젓이 그곳에 기록되어져 있는데도, 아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블레셋 사람들도 하나님의 손의 엄중함을 보라라고 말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펴놓고 하나님 이야기한다면서도 뭐, 뭐 이야기해? 그런데도 나도 그래봐야지, 나도 그래봐야지 하고 있으니 넘어지는 거야. 그러면은 생각해보세요. 소가 이렇게 했겠어요? 소의 본성이 이렇게 했겠어요? 무엇이 그 소를 붙잡았기 때문일까요? 그러면 우리의 기도가 어떻게 돼야 될까요? 소처럼 돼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의 손이 날 붙들어 주세요.